안녕하세요, 유겸입니다. 오늘은 현실적으로다가 아침 마주 운동을 하시면서 대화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원래 제 말투가 이러잖아요. 10번 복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래 제가 말투가 이러지 않은데 너무 요즘에 딱딱해가지고 <clears throat> 저를 아시는 지인께서 말투가 왜 이러냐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최대한 자연스럽게 가. 근데 카메라 앞에서만 쓰면 제가 얼어버려요. 왜? 아직 익숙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가기 위해서는 차라리 힘을 빼자. 그 방법은 운동을 하자. 그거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동도 할 겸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예? 자, 잘 따라 보시고 운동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복근 반복이죠. 반복. 반복. 엉덩이가 지금 저는 바닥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엉덩이가 좀 아파요. 오랜만에 하니까. 그러니까 이 엉덩이를 어떻게 하느냐. 이 엉덩이를 아프시면 이불이나 방석, 가벼운 요가 매트 갖다 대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은 어떻게 하느냐? 소파, 소파. 엉덩이가 아파서. 자, 고, 또 반복. 운동은 단순 반복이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고하는 거예요. 뭐 한다? 그냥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왜 근데 그거를 못 하느냐? 안 하니까. 안 하시니까 그런 거죠. 계속 지금 복근 운동이야. 그러면 배가 아플 때까지, 배가 아플 때까지, 배가 아플 때까지 계속 10개, 20개, 30개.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무거운 거, 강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움직이시는 게 중요한 거죠. 움직이시는 게. 저도 우리 회원님들 운동 좀, 초등학생들, 뭐 50대, 60대, 해봤는데 내 마누라만 말을 안 듣지 다 잘 들어요. 왜? 살자고. 본인이 아프고 건강을 위해서는 운동을 하게 됐죠. 근데 내 마누라만 내 말을 안 들어. 다른 분들은 다 듣는데 그게 문제예요. 자, 다음, 너무 단순하게 복근 운동만 하면 배만 아파. 또 운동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팔굽혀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 및 복근운동, 스쿼트 자세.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으세요. 여자분들만 약간 자세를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팔굽혀펴기 뭡니까? 말 그대로 팔을 굽혔다 펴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를 자세를 편안하게 내가 안 미끄러지듯이 할 수 있을 정도로 무릎을 굽히고 자세 뭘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 하시고 이 자세만 하면 돼. 아, 이거 안 되네. 엉덩이 내려. 움직이시면 돼요. 움직이시면. 움직이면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본인이 움직여 보면 이게 운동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해보셔야죠. 지금 안 해보시니까 팔에 근육이 없으신 분들은 소파에 팔꿈치를 대고, 소파에 팔꿈치 대고 해요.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그거를 지금 안 하시는 분들이 연구만 하고 계시는 거죠. 연구만. 그러지 마세요. 하고자 지금 이렇게 운동하면서 하는 거예요. 운동할 때 몸 열내고 목소리도 풀리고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운동하실 때 자세 먼저 신경 쓰지 마시고 무조건 하시라는 거. 해보셔야 뭔가를 하지. 저 자세 이쁘죠? 자세 이뻐 이뻐. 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하는 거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무릎을 대고 정면 가슴이 닿게 할 수 있을 만큼. 자세는 팔 근력 하나도 못 하신 분들이 뭐 자세를 어떻게 잡고 어떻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올해 나이 드신 분들 아줌마들이 더 잘해. 왜? 우리 살림을 하시다 보니까 하다못해 쌀도 좀 들고 칼질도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팔힘, 손목이 어깨힘이 있어. 근데 우리 아가씨들이 그런 일을 하나도 안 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가씨들은 이거 하나도 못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팔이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조금이나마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단계를 낮춰서 아까도 말했지만 소파 밀어! 움직여! 움직여야 뭐 자기 본인 관절이나 근력의 힘이나 그걸 알 거 아닙니까? 자, 다시 하는 거예요. 다시 가는 거예요. 고! 자, 다음. 또 뭐 했어요? 이거. 또 해. 반복. 반복. 저도 아재. 40대 아재. 다시 고.
아플 때까지, 몸이 편안하게 아플 때까지. 이번 스쿼트 한번 할까? 스쿼트? 무릎을 앞으로 빼냐, 11자로 앞으로 빼냐, 아니면 옆으로 빼냐, 무릎을 양 사이드로 빼냐, 아니면 허리를 세우고 엉덩이를 뒤로 빼냐, 앞으로 이렇게 이 식으로 빼냐, 밑으로 빼냐, 팔은 앞으로 내리냐, 아니면 겹치냐. 스쿼트 하실 때 그냥 움직여. 움직이고 내가 불편하면 되는 거야. 불편하면 거기서 자세를 바꾸시면 돼요. 어떻게 편하게. 손 중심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손 운동은 아니잖아. 옆에서 무릎 앞으로 하나, 허리선. 허리를 세워요. 허리를. 빰, 빰. 자, 이번 무릎 옆으로. 똥꼬의 힘. 안 넘어지고 중심 잡으시고. 손 앞으로, 발 앞으로 모아주시고. 이 동작을 계속 하다 보니까 해병대 운동이, 해병대 PT가 생각나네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해병대 PT입니다. 자, 이것처럼 운동을 움직이시라는 거죠. 운동을 하면서, 운동은 내 몸을 단련하고 건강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것, 말 그대로 움직이시라는 얘기죠. 자, 계속. 자, 또 여기서 하나, 복장. 자꾸 무슨 운동을 하시면서 복장 얘기를 해요. 여쭤봐요. 복장은 내가 움직였을 때, 운동 아까 말했죠? 움직이는 거라 했어요. 내가 움직일 때 불편하지 않는 복장, 그 복장입니다. 자전거를 타실 때에는 바지에 페달링만 안 걸리면 돼요. 페달이 바지에 걸리면 걸리지 않죠. 옷이 찢어지거나 멈추게 되잖아요. 그래서 반바지나 아니면 뭐 몸에 딱 붙는 칠보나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 또 뭐랄까, 지금 이 옷, 제가 이 상의 이 옷 입고 있는 거 메리야스 같이 보이죠? 40대 아저씨가 메리야스 옷 같아요. 하지만 이 옷이 망사 그물처럼 생겼는데, 이 뭐랄까, 이 쫄쫄이 몸을 딱 타이트하게 잡아주더라고요. 원래 이 옷이 이 옷이 뭐 때문에 산지 모르겠어 내가. 하여간 저도 몸을 긴장을 시켜주려고 딱 끼는 옷. 이걸 입고 이 위에다가 박스티를 입던가, 아니면 이걸 다 벗고 몸에 딱 이렇게 딱 붙는 이런 옷에 뭐 레깅스 옷을 입던가. 그래야 땀이 더 많이 났을 때 박스티 같은 경우는 땀이 차거나 펄럭거리기 때문에 움직일 때 불편합니다. 딱 몸을 잡아 당겨버려요. 하지만 레깅스 옷은 딱 운동 재질 옷은 내 몸이 밀착이 됐기 때문에 내 운동에 대해서 절대 방해를 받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옷은 최대한 이쁘게가 아니라 내 몸에 편하게 맞게 입으시고, 운동할 때 효과적으로 운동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내 몸에 긴장감, 딱 붙을 때 긴장감. 저도 앉으시면 그래요. 여기서 이 옷이 잡고 있기 때문에 긴장. 왜? 왜 잡고 있는 거야 이렇게? 왜? 누가 보는 게 아니라 보이는 거는 밖에서 하는 거지만, 내가 지금 운동을 하면서 긴장을 해줘야 밖에 나갔을 때도 이쁜 옷을 입는 거죠. 하지만 운동할 때는 어차피 하루에 한 시간일 거 아닙니까? 그걸 잊지 마시고 이 시간만큼이라도 몸에 긴장감을 갖고 유지를 해주라는 얘기죠. 자, 다시 가는 거예요. 계속. 항상 말하지만 운동은 운동에 하나도 모르고 지금 그러신 분들은 일단 지금 움직이셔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는 생활 근력을 좀 만드세요. 생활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생활 근력을 만드신 다음에, 그리고 뭐 이제 운동을 하러 가네, 체육관을 가네. 특히 남자분들 운동을 몰라서 안 하시는 거 아니죠. 군대 정도, 대한민국 남자라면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대부분 운동하시는 방법 압니다. 왜? 밥 먹고 잠자고 훈련하고 군대에서 가는 게 체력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근데 운동 어떻게 하냐? 그럼 제가 반대로 물어봅니다. 군대 갔다 오셨어요? 군대에서 누가 운동 가르쳐 줍니까? 그냥 하는 거잖아요. 군대 가서 보니까 몸짱 돼 있는 거예요. 왜? 밥 먹고 계속 움직이니까. 근데 뭘 가르쳐 줘? 실질적으로 체육관은 본인들이 운동하는 분위기나 운동을 다른 사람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내가 안 노니까 그것 때문에 가는 겁니다. 반대로 여성분들은 정말 모르신 분들이 있죠. 모르신 분들은 올바른 자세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서 운동을 하는 거고요. 여자분들은 체육관을 가고 남자분들 운동 가면 그냥 알아서 하는 거야. 모르는 건 없어. 방금 제가 이걸 하는 거는 그만큼 그냥 생각만 하고 있지 말고 집에서도 움직이시라는 거예요. 소파 있고 의자 있고 그냥 발차기 뒤로 차는 거, 의자 잡고 발로 뒤로 차면 되잖아요. 힙업 운동. 모르시는 게 아니야. 다 안 하시는 거죠.
아무 근력 없이 가갖고 PT를 하러 가겠다. 개인 PT를 받았어. 재미가 없어요. 왜? 그 탄력을 따라가는데 그 전까지 적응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내가 탄력 받아 운동을 딱 해야 다이어트가 되든 아니면 그쪽 부위가 근력이 향상이 되든. 근데 기초 체력이 없으면 그게 한두 달이 더 먹고 들어간단 말이죠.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집에서 많이 움직이시면서 일단 생활 근력을 키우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여자분들은 집중적으로 기본 체력이 있어야 뛰기도 하고, PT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세요 했을 때 그걸 소화해냈을 때 그때 체력 다이어트가 되면서 왜 똑같이 했는데 따라하라 했는데 살이 안 빠졌냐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걸 못 따라오면서 아, 내가 그냥 PT만 하자, 돈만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활 근력을 일단 키우시고 집에서 막 움직이셔 키우신 다음에 가시고, 남자분들은 그냥 술자리 파하시고 그만 좀 드시고, 운전 핑계 뭔 핑계 이건 다 핑계잖아요. 우리 군대 20대 때 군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 뭐 술도 못 먹고 아침 6시에 기상에다가 저녁 딱 자고 새벽에 2시간씩 근무 서고 기가 막히죠. 그러나 그때 아무 불평도 없었어. 기계적인 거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지만 우리는 몸짱이 됐었던 거죠. 그러므로 우리 남성분들은 지금 당장 술 한 달만 안 먹으면 끝장이죠. 몸 알아서 커져요. 알아서 빠지고. 술 한 달만 멈추신 다음에 지금 당장 체육관 가셔 하루하루를 땀 좀 빼시면서 미세먼지, 알코올 좀 땀으로 좀 빼시면서 운동을 하시면서 또 행복함, 거기에 쾌감이 또 있어요. 어렸을 때 그 추억도 있을 것이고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유개미였습니다.